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리본카 소속 유튜버이자 뒤에 보이는 중고차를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리본카의 유일 세일즈 매니저 여자잖아요.
그쵸.
여자 딜러 아는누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아는누님이 나오시면 항상 가성비가 그냥 넘치는 차량들로만 준비를 해주시는데, 자, 그럼 오늘 과연 어떤 가성비 넘치는 차량 소개해 드릴지 일단 저희 작은 차부터 시작할까 봐요.
그럼요. 네. 아, 진짜 주종, 주종.
그쵸?
이거 내가 안 팔면 누가 팔아?
<laughs>
국민 준중형 아반떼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세 번째 보여드리는 아반떼는요, 더뉴 아반떼, 삼각대라고 불리는 더뉴 아반떼를 준비를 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이고요. 당연히 가솔린 연료입니다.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해서 괜찮아요. 삼만 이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매번 말씀을 드렸지만 큰 사고 있는 휠하우스 사고라든지 아니면 골격 사고 있는 차를 판매하지 않아요. 흡연하지 않고 큰 사고 없는 차를 판매하고 있으니까 무사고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리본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더뉴 아반떼 삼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은요, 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자, 아반떼 하면 저는 제가 첫 차가 아반떼여서, 예, 아, 그쵸.
첫사랑, 아련함.
첫사랑 같은, 그쵸. 아련함이 있습니다.
근데 첫사랑이잖아요.
음.
첫사랑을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겠는데 다시 기변으로 아반떼는 아, <laughs> 기, 다음 사랑은 더 좋은 사랑으로?
아, 그거는 좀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아, 그거는 어. 아, 그쵸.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아반떼 차량도 어쨌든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뭐 외관적으로 봤을 때 그런 흠집이라든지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지금 아반떼 휠 상태 보고 계십니다. 스파크를 제외하고는요, 지금 나머지 차량들은 휠 스크래치 크게 없어요. 타이어도 송글송글 솜털 보이시나요? 타이어 거의 새 거예요. 구십 퍼센트 이상.
네.
타이어만 당장 교체 안 해도 돈은 버는 거예요.
네.
아반떼, 삼각대, 예, 타이어 휠 상태 괜찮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어서 옆쪽 보시면 우리 도어 쪽에도 특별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와, 화이트 컬러인데 어쩜 이렇게, 아, 제 차도 화이트 컬러인데 비교가 돼서 그런가 왜 이렇게 깨끗해 보이죠?
없죠? 자신 있어요. 티가 안 나요. 네. 어? 아이보리 아니에요?
아, 저 화이트입니다.
아, 퓨어 화이트 맞아요?
<laughs> 아, 퓨어 화이트입니다.
베이지인 줄 알았는데?
아, 약간 좀 요즘에 미세먼지가 좀 있다 보니까 차가 약간, 음, 그쵸?
네. 그치, 이건 하리보님 제가 아니야. 먼지 탓이야. 음.
근데 지금 이 아반떼 차량은 너무너무너무 깨끗한 순백의 화이트 컬러.
음. 하, 순백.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사회초년생분들, 초보 운전자들 벌써 전동 트렁크 알면 안 돼.
네. 음. 아우, 안 돼요.
손으로 여는 그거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렇죠.
네.
단계적으로 천천히 시작하셔야 되고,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널찍합니다.
운전석 뒤휠 확인하시면요, 운전석 앞휠은 좀 이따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네.
뒤휠은 스크래치가 많이 없어요.
네.
그리고 앞 타이어는 새 타이어 교체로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얘도 마찬가지네요.
음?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 tread가 남아서 아반떼 삼각대 이 차는 걱정하지 마라.
네. 아.
타이어 걱정하지 마라.
뒤쪽에 좌석 보시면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사람이 많이 안 앉았나 봐요.
그러니까요. 보시면 저쪽에 비닐 커버도 아직 뜯지 않은 그런 상태고요.
아, 그럼요. 네.
차량이 어, 뒷좌석에 누구를 잘 안 태운 것 같은 그런 주름 같은 것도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반떼 앞휠 유일하게 가장 스크래치가 많은 이 부분이에요.
음.
어, 좋은 거는 따로 하실 게 없어서 안 보여드리겠는데요. 안 좋은 부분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인지시켜 드리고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운전석 휠에는 스크래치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삼각대 모델 저희 실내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네.
얘가요, 트림 자체가 사실은 높지 않아요.
네.
아반떼 트림 자체가 높지 않아가지고 옵션들이 많지 않으면 어떡하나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네.
이 아반떼에도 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블루링크 가능한 걸로 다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음. 네.
시동 걸 때도 봐요.
음.
엔진 스타트 버튼 손가락 하나.
아, 삼만 킬로미터대 이 정도 컨디션이면 아, 굉장히 좋다. 중고차에서도 오만 미만으로 요 정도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하고요. 자, 보시면 센터 fascia 부분도 굉장히 깨-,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여러 가지 버튼들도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그리고 후방 카메라 가능하죠. 그리고 뭐 풀 오토 에어컨에 무선 충전은 안 되지만 제가 충전기 단자 꽂아서 보내드리면 충전 그냥 꽂으세요.
음? 그쵸.
네.
그냥 꽂으시면 <laughs> 되고요.
네.
네, 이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운전석 조수석 열선.
여자분들은 따뜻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진짜 열선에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있고요.
따뜻해야 돼요. 네.
어, 보이진 않지만 운전석 도어 왼쪽에 스티어링 뒤에는 사각지대 후측방 있어요.
음? 어, 그쵸.
예. 후측방 경보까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음.
그래서 요거를 아반떼를 사시면서 요게 있냐, 제가 지지난주에 출고한 여성분도 요거 꼭 체크하셨거든요.
네.
후측방 경보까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안전하게 타보실 수 있는 첫 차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자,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